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끄떡이를 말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저를 바라보시고 능력 준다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주저 말라 하시고 십자가를 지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원하는 제목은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회개하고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성령을 받되 충만히 받아야 돼요. 근데 성령을 받되 충만히 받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마귀 세력들이, 죄악의 세력들이, 귀신의 세력들이, 이단들이 무수무수하게 역사하는 시대말을 맞이해서 마귀를 물리치고 귀신을 물리치고 모든 것을 물리치고 승리하기 위해서 또 은사를 우리에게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은사를 하는 말씀 속에서 은혜를 받았는데, 은사를 가지고 내 사명을 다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성령의 속성이 사랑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의 속성인 사랑을 실천해야 하나님에게 영광이 되고, 사랑을 실천해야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고, 사랑을 실천해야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에 내게 곧 내가 아 내가 내가 곧 내게 너희를 아 내 계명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한 것이라 그 말씀을 했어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할렐루야. 이 사랑 안에만 있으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이 사랑만 실천하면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 이 사랑만 역사하면 마귀는 물러나고 죄악도 물러나고 물러날 것인데, 이것이 우리 기독교 안에서 실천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아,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에 가서는 예수께서 그리스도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사랑, 아, 내시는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예수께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난 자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으면 나는 이제 하나님께로 새로 났다고 말이에요. 거듭났다고 말이에요. 마귀의 자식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자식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 내신 이가 누구냐? 바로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시 말하면 부모님이 한 분이 계셔요. 거기에서 계신데 부모님에게서 자녀들이 많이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난 자들을 부모님에게서 났기 때문에 누구보다 더 사랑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로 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누구보다 다 사랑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뭐라고 했느냐? 믿는 자들에게 더하라. 믿는 자들을 더 사랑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믿는 자들을 더 사랑하느냐? 사실 쉬운 게 아니에요. 나는 실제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믿는 자들을 먼저 기도해요. 그리고 우리 가족들을 기도해요. 목회자이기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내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로 난 자이기 때문에, 믿는 자들이 주 안에서 산 형제이기 때문에, 또 믿는 자들이 천국에 가기 때문에 믿는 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줄 알고 또 사랑할 줄 알아야 된다.
아멘.
그런 말이에요.
아멘.
그런데 그리스도가 그렇게 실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오늘날의 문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야고보서 이 장 팔 절 말씀에서 보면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기록된 대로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몸과 사랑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다 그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에 가서 보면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이제 정죄하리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차별해서 사랑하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내 교회라고도 사랑하고 내 형제라고도 사랑하는 것이라 차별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난 자는 내 교회 성도이든지 다른 교회 성도이든지 내 총회 목사님이든지 다른 총회 목사님이든지 다 똑같하게 사랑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렇지 못하잖아요. 우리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만 선교하고 우리 총회에 있는 목회자들에게 선교하고 그러거든요. 그거 초월해야 돼요, 실제로. 그것을 초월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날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아, 십오 장 십이 절에 내 계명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의 말씀에 가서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어떠한 사랑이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계명에서 일 계명에서도 사 계명이 바로 하나님을 위한 계명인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일 계명에서 사 계명을 잘 지켜야 돼요. 그런데 어떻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켜야 된다.
아멘.
사실 그렇게 지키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참 안타까운 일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지키려고 무척 노력합니다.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는 신앙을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팔 절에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니, 삼십구 절에 가서 보면 둘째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으니 이 둘째 계명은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그 말씀을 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 첫째 되는 음, 계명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둘째 되는 계명이 무엇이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 솔직하게. 부모님의 사랑은 가장 가난하고 불쌍하고 약한 자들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사랑도 가장 약하고 불쌍하고 가난한 자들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우리 기독교는 가장 나약하고 가장 부족한 우리 이웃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동역자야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실 늘 말하지만은 제가 우리 사람에게 백오십만 원을 줬지만 그것은 부족해요. 와, 무슨 부족해요, 솔직하게. 이것도 어떻게 살란 말이냐? 맞는 얘기예요, 이거 솔직하게. 근데 나는 하나님 앞에 나 살려주시면 주말에만 이 투석한 이것 내 것은 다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고 그랬잖아요, 솔직하게. 그런데 마음이 약해. 가끔 하다 보면 여보, 여보, 이제 소파도 다 됐어. 벌써 이십 년 됐어, 이십 년 됐어. 또 뭡니까, 그 저, 뭐야, 그 저, 저, 밥하는 게 뭐야, 렌지, 렌지. 이 렌지 다 됐어. 이거 꺼졌다, 켜졌다, 켜졌다, 켜졌다. 아, 저축해서 해. 아, 이거 가지고 어떻게 저축하는 말이냐. 마음이 약해, 솔직하게. 또 죽지 뭐. 그냥 선교하지 마. 근데 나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약속했음과 동시에 성도, 저, 저, 교회들에게 또 그렇게 십만 원씩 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거기서 뭡니까? 자립을 하면 괜찮은데 자립을 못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그걸 끊을 수가 없어요, 솔직하게.
우리 기계업도 시간에 지난번에 아, 십, 아, 사, 오, 저, 십오만 원, 천 원, 아, 저, 십육만 원씩 제가 선교를 왔는데 참 이십만 원을 채워야 되는데 그걸 못 채워왔어요, 제가. 그래서 저 기계역 돈을 좀 채워라 그래가지고 이십만 원씩 합니다만은 오죽하면 우리 저 김성희 목사님은 <laughs> 내가 건축을 못해, 제가 이거 어, 지난주에 헌금, 지난 우리 기계부 선거 일만 원만 가져왔는데 가끔도 우리 집사람이 여보 여보 어디 좀 가. 뭐 건강도 그렇지만은 사실 기름값이 없어요, 제가 여보. 내가 건강이 지금 그렇지 못해서 못 가. 그렇게 해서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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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러는데 여하튼 내 이웃이 중요합니다. 내 성도가 중요한 것이 내 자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은, 내 동역자들 중요한 거예요, 솔직하게.
아멘.
어려운 가운데 지난번에 김혜란 목사님 왔는데 참 정말 속상해 죽겠더라고. 아니 하나님이 일 등을 해줬으면 얼마나 좋아. 근데 또 일 등 못한 줄 아냐, 미치겠어. 그래서 내가 나에게 저 만 원, 우리 홍, 총재님 만 원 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을 해서 줬습니다만은 여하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다른 사람의 아픔을 내 아픔과 같이, 가난함을 내 가난함과 같이 생각할 수 있는 우리 동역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에 가서면 사랑이 없으면, 즉 방언과 천사의 말할지라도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갯가리가 된다. 그 말씀을 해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 사랑 사랑하지만은 성도들에게 사랑이 없으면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갯가리와 같다. 다시 말하면 말만 하지 아무것도 아니다. 실천을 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방언을 얼마나 유창하게 잘합니까? 말을 얼마나 유창하게 잘합니까? 그런데도 사랑이 없어요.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예? 총회장님들, 또 뭡니까? 학장님들, 그 이하 교수님들 회개 많이 해야 돼요, 솔직하게. 가서 말은 잘해, 가르친 잘해, 천사와 같아. 그런데 그거 다 받아가서 다 갖다가 그냥 자기, 자기 사역에 쓰는 거예요, 사역에 쓰는 거예요, 솔직하게. 예? 아유, 생활만 다 줘도, 어, 교수 정도 되면, 또 뭡니까, 학장들 되면 교회에서 뭡니까, 생활만 대상을 남아. 아, 그 뭡니까, 주변 개척교 도와주면 얼마나 좋겠어, 솔직하게.
깨달아야 돼요. 뉘쳐야 돼요. 말을 잘해, 기도는 잘해, 천사 같아. 그런데 사랑이 없다. 그것은 바로 울리는 괭반이 같다. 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소리나는 구리와 같다. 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 이하의 말씀에 가시면 예언을 하고 모든 방언과 지식을 알고 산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랬어요. 예언은 방언 기도하면서 활용 예언하는 것도 예언이지만은 하나님의 생명의 진리에 복된 말씀이 예언이에요. 이 예언의 말씀을 전하고 또 방언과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이 믿음, 믿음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아멘.
그랬어요. 그럼 우리는 말씀을 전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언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식을 알고 배운, 배워서 이제, 이제 학위를, 박사학위를 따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이 중요한 아니라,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눈물을 흘려오면서까지도 사랑하고, 도와줘가면서까지도 사랑하는 우리 기독교 모든 지도자들, 하나님 앞에 복받은 자들 회개하시고 실천하는 우리 기독교 동역자들과 또 나아가서는 모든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 말씀에 가서 보면 또한 내 몸을 불사르게 하고 내게 있는 것으로 구제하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고 내 있는 것을 구제도 하고 할지라도 진정한 예수님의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 구제하고 도와주면 칭찬이 있고 보상이 있고 상당히 상급이 따라야 되는데, 그래도 진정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를 위해서 순교하신 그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도 보상도 나가서는 칭찬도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신앙생활 합니까? 우리는 왜 성령을 받습니까? 우리는 왜 구제합니까? 왜 도와줍니까? 하늘나라에 가서 보상을 받고 상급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이 땅 위에서 한 것이 하늘나라에 쌓여지는 거예요. 내 음속에 딴 것이 하늘나라에 쌓여지는 것이에요. 근데 그것을 진정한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라고 하신 말씀인 줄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오늘 이 방송을 들은 모든 동역자들이야 모든 성도들은 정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소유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속성인 예수님의 사랑을 소유해서 내 계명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가 서로 사랑하라 이 하신 이 말씀과 아울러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둘째 계명을 잘 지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널리 널리 펼쳐나가고, 펼쳐나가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영혼들을 구원해낼 수 있는 우리 기독교요, 우리 동역자들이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